자, 오늘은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사려고 약국에 들렀는데요. 아, 요즘은 큰 약국에는 이렇게 따로 동물약만 코너를 만들어서 이렇게 비치를 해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. 여기도 약국이 커서 이렇게 쫙 동물약만 이렇게 딱 비치가 돼 있는데, 아, 이렇게 수많은 심장사상충 예방약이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. 아, 제가 주로 사는 약이 상당히 비싼데, 요게 좀 예전에 동물, 동물병원 갔을 때 수의사가 추천해 준 거라서 이제 쓰고는 있는데, 어, 세 알밖에 안 들어있는데 진짜 겁나게 비싸요. 그래도 뭐 좋다고 하니까 계속 꾸준히 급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비아하고 래시가 어, 체중이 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체중별로 조금씩 가격이 달라요. 이제 주로 요거를 사는데 가격이 저번 달에 비해서 벌써 오천 원이나 또 올랐어요. 우선 이제 이번 주에 급여하는 날짜니까 예, 하나 사갖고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약국에서 사온 넥스가드 스펙트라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예, 급여하는 날입니다. 예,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써 있는데요. 저는 사실 맨 처음에 육천이백 원으로 쓴 줄 잘못 보고, 어, 이 정도면 괜찮은데 했는데 뒤에 공이 하나가 더 붙어 있더라고요. 도대체 무슨 성분으로 만들었길래 예, 이렇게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싼지 모르겠어요. 뭐 그렇다고 뭐 한 열 개, 이십 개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꼴랑 세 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말이죠. 음. 이게 뭐 동물병원 수의사가 좋다고 해서 추천해서 지금 쓰고 있긴 한데, 아마 심장사상충 예방약 중에서는 이 넥스가드 스펙트라가 가장 비싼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위에 칠 점 오에서 십오 킬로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래시하고 비아가 중형견이라서 이 정도 한 십 킬로그램 좀 넘거든요. 중형견들이 지금 이 정도 체중에 주로 먹이고 있고, 그 밑에는 소형견, 그리고 십오 킬로그램 이상은 대형견, 대형견을 급여를 하는데 십오 킬로그램 이상 가격은 또 더 비싸요. 지금 굉장히 비싸죠. 우선 개봉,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요렇게 칸은 네 칸인데 요 한 칸은 비어있죠. 이왕이면 한 개 더 넣어서 딱 네 개면은 두 개, 두 개 하면은 두 달 정도 급여를 할 수 있는데, 예, 좀 아쉽네요. 이렇게, 아, 예, 조금 이따 바로 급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넥스가드 스펙트라, 어, 두 개 이렇게 딱 개봉을 했습니다. 요렇게 생겼습니다.
이렇게 하나, 두 개. 이 딱 보기에는 이제 고기로 만든 간식처럼 생겨서, 어, 되게 먹음직하게 생겼죠. 강아지들이 보기에는. 예, 래시는 이거를 바로 한 번에 안 먹어요. 근데 비아는 예, 간식인 줄 알고 예, 바로 잘 먹거든요. 그래서 비아는 그냥 바로 주고, 래시는 제가, 어, 입 안에다가 어쩔 수 없이 이게 직접 넣어줘야 됩니다. 예, 좀 이따 급여를 하겠습니다. 기다려. 자, 먹어. 옳지. 아, 아. 옳지, 잘했어.